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다음 상담도 별톡방에서 봐드릴 건데요. 자유님의 종목 보겠습니다. 조영석 스타 선택하셨고요. 조영석 스타님 오늘 상당히 많은 분들이 찾으시네요. 종목은 오파스넷 만 삼천 원에 이십 퍼센트입니다. 부탁드려요 라고 하셨네요. 스타님.
네, 그 오파스넷 같은 경우는 네트워크 통합 관련된 회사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에스케이텔레콤과 그 시스코 어, 아이피 그 백업 관련된 어, 예, 어, 네트워크 관련된 그 계약을 통해서 지금 이제 파이브지에도 이제 소속되어 있는, 속해 있는 그런 이제 테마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통신장비, 아까도 이제 통신장비나 이제 파이브지에 관련된 올해 이제 이슈가 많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이제 이제 오늘까지 이제 씨이에스가, 씨이에스 이천십구가 이제 마무리되긴 하지만 그 이후에 이제 이월 달에 있을 이제 뭐, 어, 갤럭시 에스 텐에 관련된 부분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파이브지에 관련된 이슈들, 이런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이제 파이브지와 통신 관련된 종목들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나갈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오파스넷은 이제 거기에 이제, 어, 큰 부분을 차지하지는 있지는 않지만 이제 네트워크 통합적인 부분에서도, 어, 좀, 어, 파이브지에 포함돼서 같이 이제 테마로 묶여서 나가는 모습을 좀 보게 되었는데요. 제가 차트상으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오파스넷 같은 경우는 코넥스에서 이천팔 년, 아, 이천십팔 년 팔월 달에, 어, 코스닥으로 이제, 어, 전환돼 있던, 어, 그 회사이긴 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 이제 저희가 세력성 같은 건 나오지 않지만 세력 매집 추정 관련된 부분들이, 어, 조금씩, 어, 십이월 달 이후로 떨어지는 모습을 조금 보게 됩니다. 어, 그 떨어지는 모습을 조금 보게 되지만 주가는 지금 올라가고 있는 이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전형적인 부분들은 이제 기술적인 어떤 테마에 소속되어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좀 보게 되고요. 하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조금 이제 내려오는, 어, 그런 모습들을 보이게 됩니다. 어, 다른 차트를 보고 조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수가가 이제 만 삼천 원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지금 한 팔 퍼센트 정도, 음, 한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정도 손실 중이실 것 같은데요. 어, 지금, 어, 현재 오늘 만 이천백 원에 마무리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지금 그 오파스넷 같은 경우는 기술적으로는 지금 만 천오백 원대, 이 지금 이 라인대가 지지가 돼야 되는 부분이 좀 필요하고요. 특히 매수가인 만 삼천 원대가 돌파가 돼야 됩니다. 지금 만 삼천 원대에서 계속적으로 지금 이제, 어, 눌리는 모습을 보게 되고요. 그래서 지금 만 천삼백 원대, 만 천오백 원대가 만약에 밀리게 되면, 어, 조금 더 기술적인 부분은 밀리는 부분도 좀 보게 됩니다. 주봉 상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봉 부분에서도 현재 만 천팔백 원대, 어, 지금 이 가격대가 굉장히 좀 중요한, 만 천오백 원대 가격대가 되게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지지가 된다면, 어, 이제, 어, 통신 관련된 부분들이 이슈가 되었을 때, 어, 충분히 이제 만 삼천 원대는 어, 회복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이 부분들이 이제 파이브지의 핵심적인 그런 어, 테마에 포함되는 건 아닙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 크게 이제 수익을 보고 가시기보다는 일정 부분 이제 수익성이 올라왔을 때 비중을 줄이는 그런 전략을 가시는 것이 어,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